<laughs> if you could speak, mate, it would gladden me to hear your side. You humbled me once. And I took that hard lesson and I betted myself. Die knowing that for all of our conflict, you me know, like a soldier out of a scoundrel. <laughs> 오 뭐야? 방금 뭐야? 주인공이 저게 멋있는 말을 했던가? 탈출하세요! 가장 쉬운 미션이지. 아, 그러지 완벽 클리어. 아, 숨었는데? 아이씨... 아, 어딘가에 숨어야 되나보다. 어... 숨을 데가 있나? 없는데? 아, 아하, 아하. 나가는 소리였구나. 여기서 벗어나는 소리인 것 같아요. 어, 글로 안갈 거임. 네, 글로 안갈 거야. 자, 페를 타고 도망가자. 아, 아직 한명은안 죽였구나. 토레스가 남았네. 오시해, 오시해 돼요. 가끔씩 이런 이러, 이러한 과감함도 되게 멋있어. 오케이, 무서워 가요. we got work tourist left the city who were you chasing that file was labeled tourist but how the blood of his second where's he gone left port this morning heading west along the coast 도착한다. will we follow send word to ataby we've cornered our man 자, 마지막. 토레스를 죽이기로 합니다. 그냥 뭐 살려줘도 되는데 우선은 걔가 좀 우두머리기 때문에 걔를 죽이지 않으면 안될 것 같죠? 음.. 솔직히 내가 봤을 때는 굳이 그 할아버지 안 죽여도 될것 같은데 뭐 어스신 크리드 신념상 템플러니까 죽여야되겠고 좀... 템플러 그랜드마스터니까 뭐 죽이는게 좋겠죠? 불쌍하네요 좀 쬐끔 음. 불쌍하네요 가끔씩 적들이 불쌍할 때가 있어 이 게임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아, 나 총알 좀 생각... 잠시만. 나 총알 좀 사가지고 올게. 나 지금 장비가 너무 없다. 총알하고 로프 같은 거좀 사가지고 와야겠어. 여 그런 거 없나? 어, 여기 그런 거안 파냐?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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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총알하고 이제 좀 사가지고 올게요. 어 뭐야 총알이 왜풀이야 왜? 잠깐만 어 잠시만 이거 왜풀이지 총알은 왜풀이지 연막탄이나 이제 그런 거 사와야 되니까 어디보자 아, 이상은뭐 이쁜 거 없나? 등에 해적 모양 있는 거막 되게 멋있어 보이던데 코너 코너 여기서 높인다. 탄 어, 총알 풀이죠. 연막탄. 이거 중요합니다. 이거 로, 로프 로프 로프가 이게 콤보나 잘 맞는 것 같아. 마지막인데 뭐좀 살까? 좀 비싼 거 있니? 칼 같은 거 12,000원 14,000원. 오꽤 좋다. 내가 쓰는 거랑 옵션이 똑같은데 14,000원. 음. 이중식 칼. 그래 이거 하나 사겠어. Benvenuto <laughs> capitano. <laughs> <laughs> 오 칼이 얇으니까 이쁘네. 갑시다. 가겠습니다 엔딩을 향해서 <laughs> 내가 들어왔다환환이이지지 <돌아왔다. 웃음> <없지? 웃음> 아침인가 보다. 크으. 와 경치 끝내준다. 괜찮아요. 쪼만 가면 있지 오케이 오케이. 진짜 아침에 배 타고 나가면 와 진짜 그 경치를 말로 표현하기 힘들어. 옛날에 아빠랑. 저, 바다 낚시 갔는데, 와, 그, 아침, 아침, 새벽 5시에 출발했는데, 햇뜨는 게 보이잖아요? 와, 끝내줘, 진짜. 말로 표현 못해. 그 아름다움이. 엄청 아름답지. 아, 날씨도 왜 이래. 아. 저거 아무 셔도 됩니다. 무시하겠어요. 뱅거? 아씨 그만 쏴라 이 새끼야 아... 큰일네 또어 말이야? 어, 코아프 증명시키세요 아, 미치겠네. 잘 보세요. 구남 잡는 법, 배 엉덩이 쪽으로 이동합니다. 그래서 엉덩이에서 잘 각을 잡아요. 배에 토 내리고, 자, 폭격을 가합니다. 징포바싸아! 아, ㅈ됐다. 아, 쉣. 아, 아, 쉣. 망해, 망했는데? 아, 쉣! 완전 포위됐다. 와... 아. 야, 밀리지 마라! 아붙라 <목 vantage> <Far -ief> <Keyboard> <saliva> <리그> 오, 살았다, 살았다! <목소리> <목소리> ah, we are. we are. blocking the crawl we want. i, the armada. that's torres and his men. and you're going to do what, exactly? find <sighs> our way past 저배랑 싸워야겠네. 카드 왔거든? 아, 제발, 하지 마. 배 붙여서 배를 수리한다. 얘네 안 잡으면 못 지나가네. 자, 어쩔 수 없지. 피아 썼다면 즐겨야 됩니다. 자, 백병전 준비 가자. 와, 찝찝하네. 방해하지 마라. 아, 밀리지 않 죠？밀 <laughs> 리지 않 습니다. 깔끔하죠? 아씨, 애니이 코앞인데. 저 앞에 있는 배까지 잡 싸워야 되는데. 자, 어차 세이브 됐으니까. 결국엔 저 배가 날 봤네. 아이 불차 빠지겠는데? 포 준비. 자, 봤어. 배웠다 는게 자 드디어 왔네. 자 아마 마지막 챕터일 겁니다. 토레스만 예. 음. 죽면된다 너무 험하게 죽으면 좀 험할 것 같은데 멋있게 죽주세요 w s this Taurus? a w h a t your man done to a death sentence? s a Templar, Rogers and Hornigold, m n cooking up schemes to use the observatory for ill purposes. Torres is the leader of the The violence he caused with this thing would be subtle but heavy. Deadly, yet leaving no mark. Does that make sense? Like, if there was a drought, and people was thirsty, and one man had a large cask of water but gave a sip to none, he'd be a killer with no blood in his hands. Aye, like that. Fair enough. 다오지너 마지막 암살 상대인데 체내 멋있게 죽여 주겠어. 공중 암살로 죽여 볼까 그래? 아. 어. n 어, o 토레스 제독의 인가엄청나구요 아대형제국 같은데 뭐야. 아 인디언과 싸웠네 진짜. 인디언과 싸우고 있네 아 인디언이래 원 주민들 정글은 위험한 곳이야 <laughs> 와 이거 이래? 와또저 배는 뭐야 또야 <laughs> 애들 꽤 많겠는데? 애들 존나 많을 것 같은데?